안녕하세요. 에이펙스아이비 루나 실장입니다. 보딩스쿨이나 미국 대학 입시를 준비하는 유학생의 경우 영어 능력 평가 시험인 토플이나 IELTS, Duolingo 등의 점수가 요구됩니다. 물론 미국 내 고등학교나 영어로 수업하는 학교를 삼 년 이상 다녔거나 에스에이티나 ACT 점수에서 몇 점 이상을 받은 경우에 waive를 해준다는 유예 조건을 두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조건이 모든 입시 정책에 일괄적으로 해당되는 것은 아닙니다. 대학마다 그 조건이 상이하고 일부 대학에서는 유학생이라면 예외 없이 심지어 영주권자라 하더라도 미국 외 지역에 거주한다면 무조건 성적을 제출하도록 요구하는 경우도 있으니 지원하려는 대학의 입시 정책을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보딩스쿨이나 주립대학의 경우에 토플 팔십 점 이상, IELTS 육 점 오 이상의 점수를, top 삼십 위권 내 명문 사립대학에서는 보통 토플 백 점 이상, IELTS 칠 점 영 이상의 점수를 요구합니다. 또한 네 개의 섹션별로 각 점수가 몇 점 이상이어야 한다는 세부 조건이 붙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러한 시험 점수는 이 년이라는 유효기간이 있으니 그 기간도 함께 고려해서 시험 응시 시점을 계획해야 합니다. 또한 서머 프로그램이나 대학 캠프 지원 시 제출해야 하는 서류로 요구되는 경우도 있으니 미리 대비하시길 바랍니다. 최종적으로 점수가 필요한 시점, 목표하는 점수, 준비 가능한 기간을 정확히 확인하고 모의 시험을 통해 영역별로 부족한 부분을 파악해 전체적인 로드맵을 세워야 합니다. 미국 입시를 준비하는 유학생이라면 특별한 이유가 있지 않는 한 토플이나 IELTS 등의 시험 계획을 미리 세우시길 추천드립니다. 에이펙스아이비 루나 실장이었습니다.